루하, 밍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루나입니다. 오늘은 모동숲을 해볼 건데요. 어, 제가 이틀 동안 영상을 안 올렸었어요. 그 이유는 이 모동숲에 빠져 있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저희 엄마가 영상 찍으라 해도 제가 이것만 하고 이것만 하고 하다가 결국 못 찍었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 안내소도 업그레이드 해놨고, 어, 박물, 박물관도 이렇게 생기게 해놨고, 너굴 상점은 아직 업그레이드는 못했지만 생기게 해놨고, 그리고 여기 쭉 달려가, 달리다 보면은 짜잔, 여기 옷가게도 있어요. 이거 제가 다 만들어 놓은 것들인데요. 이거 돈은요, 조작법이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근데 그리고 돈은 이만큼 있습니다. 이거 그거 베이글이에요. 이거는 잠시 제, 한, 저한테. 집은 아직 횡해요. 그래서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예요. 제가 지금 이거 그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아유 여기 비쳐, 아이고 아이고, 와이파이가 안 돼서 잠깐 렉이 걸릴 수가 있어요. 짜잔, 얘예요. 빙티, 얘 이름이 빙티예요. 어! 제가 나왔대요, 꿈속에. 아, 그리고 이거 제 집에도 있는데 이거 하면 제가 말을 저절로 걸려지더라고요. 나가도록 할게요. 아, 내 얼굴 미치겠는데 이러다? 얘가 친절 주민이에요. 얘 진짜 친절해요. 아, 진짜 친절해요. 맨날 나 저한테, 맨날은 아니지만 진짜 가끔씩 가끔씩 선물을 줘요. 야, 외모는 좀 그랬지만 이거 그래가지고 제가 이 레시피 받으려고 계속 아, 여기 나 보여, 나. 뿌이뿌이. 캣타워랑 햄스틴이에요, 얘가. 제가 빈티, 얘가 그 베이글, 그리고 또 누구 있었더라? 얘가 빈티, 그리고 얘가